신규 클래스 리퍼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딱히 저는 배럭으로 사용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카던에서 우와 이거 괜찮네 싶은 스킬 트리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사용 중인 스킬 포인트는 324이며 단검 스킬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편이라 본인의 편의에 맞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 중인 전체 스킬과 tripod입니다. 자, Shadow Dart 4레벨, tripod는 독출혈, Abyssal 7레벨, tripod는 독출혈, 심호흡, Distortion 10레벨, tripod 빠른 준비, 순풍, 유령 질주, Call of Knife 10레벨, tripod는 그림자 강탈, 성장하는 어둠, 공포의 부름, Black Mist 10레벨, tripod 넓은 안개, 퍼지는 안개, 안개 폭발, Shadow Trap 10레벨, tripod는 덕강화, 그림자 올가미, 그림자 활성, Last Graffiti 10레벨, tripod는 범위 증가, 혼돈 강화, 그림자 올가미, Dancing of Fury 10레벨, tripod 꿰뚫는 일격, 혼돈 강화, 그림자의 춤이 되겠습니다. 룬은 각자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하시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카던에서 스킬 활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